공약수란 두 수의 공통인 약수를 의미합니다. 즉 90으로 그리고 45로 나눴을 때 모두 0으로 딱 떨어지는 수를 의미하죠. 반복의 횟수를 지정할 때에는 공약수의 경우 두 수 중 작은 수인 45에 맞춰서 횟수를 진행하게 됩니다. 그럼 i가 1부터 while i가 45 이하일 때까지 1씩 증가를 하면서 90을 i로 나눴을 때도 0으로 딱 떨어지고 45도 i로 나눴을 때 0으로 딱 떨어지는 수, 그 i가 바로 90과 45의 공약수가 되겠습니다. 실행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보죠. 네, 그러면 이처럼 정답과 같이 1, 3, 5, 9, 15, 45가 90과 45의 공약수가 되겠습니다.